공수처가 내란 수괴 윤석열 체포영장을 집행하고 있습니다. 십이삼 내란 사태가 일어난 지 오늘로 만 한 달이 지났습니다. 국민적 불안과 국가적 혼란을 잠재우기 위해서 신속한 체포는 필수이고 구속도 불가피합니다. 그동안 내란 수괴는 한 달째 관저에서 극우 유튜브를 시청하며 수사에 불응하고 극우 세력들을 선동하는 괴이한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윤석열은 마지막까지 국가를 결단 내려 하지 말고 순순히 오라를 받으라는 국민의 명령에 따라 체포영장 집행에 응하기 바랍니다. 도끼로 문짝을 뜯어라, 총을 쏴서라도 끌어내라고 지시하고 전쟁을 일으키려 했던 죗값을 치르십시오. 경호처장, 경호차장, 수방사 등에도 경고합니다. 내란 수괴 체포영장 집행 방해는 엄연한 중대 범죄 행위입니다. 법원이 발부한 적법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는 것을 방해한다면 그가 누구든 특수 공무집행 방해와 내란 공범으로 처벌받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헌법 질서와 민주주의를 파괴한 내란 수괴 옹호를 중단하십시오. 끝까지 내란 수괴를 옹호하려다간 국민적 심판에 직면할 것입니다.